오늘 제철 음식 준비했어요.
제철 음식 뭐예요?
어, 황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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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태?
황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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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태하고 어, 어, 시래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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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래기하고 감태.
감태.
근데 감태는 양식이었어. 다 자연산.
아 근데 감태 다 먹었어.
네, 너무 맛있어.
네가 다 먹었니?
다 먹었어.
코끼리가 다 먹었대요. 네.
없어.
어, 아 정말 맛있었는데 아쉽네요.
네, 많이 아쉽네요.
아니 뭐
제철 음식으로 귀한 것만 준비했어요. 무늬 오징어 이런 거 못 구하는 것들 진짜.
무늬 오징어 그거 한번 볼래요? 한번 보시고 씨알이 한번 봐봐.
정말.
요거 숙회로 하나 싸.
어,
맛있겠다.
어, 무늬 오징어 칼집을 다 넣었어.
아, 감태
무늬 오징어 만나기 힘들어. 어.
엄청 좋은 거예요.
사는 놈을 내가 죽였어.
어, 진짜 맛있어.
어머, 리액션 저렇게 좋아.
어떻게 떡볶이부터 드려?
필요하지 않을까요? 다 드실 거잖아, 같이.
우리 아이 그렇지.
어머, 영자님 얼굴 표정 좋아.
사장님.
이게 진짜 어디까지 진짜.
사장님. 장사 안 하세요?
알았어, 알았어. 떡볶이부터 드려 어떻게?
네, 주세요, 주세요.
주세요. 저희 뒤에 술 아무거나 갖다 드시면 돼요.
저는 마시고 싶.
뭐 아무거나 맥주 드셔요.
뭐, 뭐든
아, 네. 아, 서빙하러 갈 거야. 아, 진짜.
아직 뭐 자, 잔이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저런 잔을 내가 찾아줬어야 되는데.
진짜. 진짜 일하러 가고 싶다.
어, 나 한 잔 할라니까 할라 한 잔 와와와. 뭐 정우성 씨가 주는 술을 먹고 다녔대. 내일 죽어야겠다.
죽지는 마세요.
그럴게요 그럼.
오래 사세요. 건물도 갖고 계신데.
어, 다 보셨네.
나는 여기 건물주인데 월세를 안 내서 내가 찾아온 거야.
저렇게 웃는 거 처음 봐, 명화 이모.
매일 찾아오시죠?
예.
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시죠?
맞아요. 예, 관리비를 안 내갖고 찾아오는 맛있는 거 몇 개 얻어먹고 그냥 그래.
설레 설레하시네.
원래 여기 짜증이 이만큼 광대에 나와야 되는데.
설레하죠, 설레하죠.
그리고 저 눈썹도 저렇게 원래 안 그리거든.
그래.
원래 이렇게 그리는데 약간 부드럽게 그렸어.
길우랑 조제 좋았을 때는 영판 달라, 영판.
첫 번째 남편은 땅속에 있거든.
아 그런 얘기는 뭐로 해?
아니, 아니 그런데.
어디서 flirting을 해?
언제? 언제?
아니.
언제?
몇 년 전에 갔고 내 두 번째 남편이랑 알아서 자기 혼자 갔어.
어쩌다. 아이고.
어머, 저렇게 계속 쳐다보는데.
어머, 어머, 어머.
눈빛이 깊어졌어, 우리 태평이가.
우리 태평이. 우리 태평.